지금 이 쇠구슬은 아주 일반적인 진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각대 전체가 회전한다면 어떨까요? 회전하기 전이나 후나 진자는 똑같이 움직입니다. 그것은 제가 바라보는 시선 방향에 고정된 상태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하지만 삼각대와 같이 회전하면서 보면 쇠구슬의 움직임은 한 평면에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저의 시선과 쇠구슬의 운동 방향은 여전히 일직선을 이루지만 삼각대와 같이 돌면서 보면 그것은 빙글빙글 도는 어떤 궤적을 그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지구의 자전을 증명하는 실험적 방법입니다. 회전하는 지구에서 보면 진자는 앞뒤로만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십사 시간을 주기로 아주 천천히 회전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실험을 일컬어 푸코의 진자라 부르고 이것은 자전축의 수직한 적도를 제외한 지구 어디에서나 관찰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